우리가 건축물을 만들 때, 이러한 건축물들을 만들 때 보다 정밀하게 만들고 이 중에 map의 일부분을 가지고 와서 만들어 놓은 건축물에 바둑판식으로 배치를 해서 붙여놓고 세부적인 형태들은 또 세부적인 형태에 맞춰서 매핑을 하게 되면 그 건축물은 크게 사실과 다르지 않은 것처럼 보여질 것입니다. 건축물의 뒷부분 역시 건축물을 구성하는 기본 이미지들을 map으로 만들어서 붙이고 유리 질감들은 유리 질감에 맞춰서 3D로 만들어 놓은 형태에 붙이고 가상현실 속에서 바라보는 대상으로 그 주변을 돌아다니다가 실내로 들어가는 부분에서는 실내로 들어가는 위치 형태로 바꿔주게 된다면 그 건축물은 실제 현실에서 느껴지는 시각적인 현실감 그대로를 느낄 수 있는 형태가 되어질 것입니다. 지난주에는 여기까지 모델링을 해봤는데요. 이 모델링 과정에서 우리가 Create의 Shape 도형에서 가운데 서클을 만들어서 편집할 수 있는 Edit Spline을 만들고 Attach로 Rectangle을 서클에 붙여주었고 만들어진 shape 형태를 Extrude로 올려주면서 13단계의 단계를 주어서 13층으로 만들고 Symmetry라는 대칭형 modifier를 줘서 이러한 공간의 형태를 만들어 줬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좀 더 세분화시켜서 이 형태를 편집할 수 있는 mesh 도형으로 바꿔주고 기둥을 좀 더 올려주거나 뒷면의 형태를 좀 더 보완해줘서 실제 형태와 크게 다르지 않게 만들어주면서 실제 map의 이미지 소스들을 건축물에 붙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보다는 더 세부적으로 stack list를 활용하려고 합니다. Stack list는 여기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3D Max로 작업하는 이 과정들은 Circle, Edit Spline, Extrude, Symmetry 총 4개의 단계를 거쳐서 이 형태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럼 거꾸로 이 형태에 보여지는 이 형광등 아이콘을 하나씩 꺼가면서 이전 단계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3D Max의 묘미라 할 수 있습니다. 왜 제가 여기서 보다 더 세부적으로 작업하지 않냐면 3D 모델링 작업에서 이전 단계로 돌아가서 작업을 하게 되면 지금 세부적으로 작업한 작업들이 모두 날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더 여러분들과 심층적인 작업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뜻을 이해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전 단계로 돌아가서 좀 더 세부적으로 작업하고 그 다음 단계에 매핑을 붙이는 방법들을 같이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ymmetry를 한번 꺼줘 보겠습니다. 아, symmetry가 붙이기 전의 단계로 돌아가는군요. 만약에 symmetry를 활성화시켜 놓고 나서 편집할 수 있는 메쉬 작업으로 편집을 작업하고 난다면 이전으로 돌아갔을 때 세부적으로 작업한 것들은 전부 다 날아가게 되죠. 그러한 뜻입니다. 자, symmetry를 잠시 꺼놓고 extrude를 꺼놓고 이 Edit Spline에서 우리는 이 아래 형태에 맞는 세부적인 작업들을 좀 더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실내 작업을 할 때도 이 형태를 그대로 활용하면 실내 연구실부터 층마다 놓여져 있는 강의실까지 이 형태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겠죠. 우선 이 형태가 사각형에서 원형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각형에서 원형 형태로 이어지는 형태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거를 만들어 주려면 이 사각형 형태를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놓고 이 사각형과 그 붙여놓은 사각형을 그대로 연결해서 합집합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이 원형까지 그대로 합집합으로 연결해 주면 훨씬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질 수 있죠. 이 형태를 구태여 여러분들이 남겨놓고 싶다면 이 형태는 그대로 건들지 말고 여기서 Edit Spline을 하나 더 붙여서 자, Edit Spline이 두 개죠. Edit Spline을 하나 더 붙여서 충분히 작업을 해주고 하다가 망치게 되면 망쳐진 stack만 빼버리면 되는 거죠. 이러한 stack이 있기 때문에 작업에 크게 염려를 갖지 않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건지 세부적으로 좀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pline을 선택해서, 자, spline을 선택하니까 Edit Spline이 활성화되어지고 2번을 선택하면 선이 활성화되어지고 1번을 선택하면 점이 활성화되어지고 다시 1번을 누르면 점이 비활성화되어지고요. 다시 키보드에 3번을 눌러주면 spline이 활성화되어지고요. 이 spline에서 건축물의 사각형 rectangle을 선택해주게 되면 사각형 건축물만 선택이 되어지죠. W키를 눌러서 Move Tool로 바꿔주시고 어느 하나의 특정한 화살표를 잡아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동을 시켜주게 되면 복사가 되어집니다. R키를 누르면 확대 tool로 바뀌어지는데 여기서 이 확대 tool로 축소를 시키면서 이 원형 건축물과 이어진 이 라인의 위치에 정확하게 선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Boolean, 우리가 boolean을 계속 활용하고 있죠. Boolean 합집합, Boolean union, Boolean union을 선택해서 바깥 rectangle을 선택하게 되면 이 모양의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자, Boolean union을 선택해서 바깥 원을, 바깥 사각형을 선택합니다. 합쳐지는군요. 합쳐지는 김에 이 원도 그대로 합쳐보겠습니다. 자, 클릭. 아, 이대로 합쳐지는군요. 이대로 합쳐집니다. 모양이 이대로 합쳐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끄고 나서 자, Extrude를 활성화시켜 보겠습니다. Extrude. 형태가 조금 더 세밀하게 만들어진 것이 보여집니다. 이번엔 symmetry를 활성화시켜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처음 만든 건축물보다 좀 더 본관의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symmetry를 끄고 extrude를 끄고 Edit Spline으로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키를 눌러주시면 top view가 되어지죠. Z키를 눌러주면 선택한 것만 활성화되어지죠. 여기서 이 부분들, 이 13칸을 나눠서 이미지가 달라붙는 기초 단위로 제작해 보고자 합니다. 자, 실제 건축물을 보면은요. 실제 건축물은 층으로만이 아니라 측면의 형태도 칸칸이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여섯 칸의 형태를 나눠주고 그 사이사이마다 기둥을 박아주게 되면 실제 보여지는 형태와 점차 점차 같아질 것입니다. 이 기둥은 6칸 단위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6칸 위치에 있고 이 기둥은 양쪽 끝에 하나씩 하나, 둘, 그리고 칸칸이 칸칸이 하나, 창문 3개 건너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걸 3D에서 똑같은 형태로 제작해 볼 수도 있죠. 뒷면 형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각 건축물의 양쪽 끝에 하나씩, 그리고 그 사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린 이거를 배열로서 똑같은 크기에 맞춰서 위치시킬 수도 있습니다. 3D Max의 spline 편집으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둥 역할을 해줄 서클을 하나 만들고요. 서클. 실제 이 서클의 크기를 modifier에 들어가서 실제 건축물의 크기와 동일하게 해줄 것입니다.
어떻게 크기를 알 수 있을까요? 그건 말이죠. 건축 기둥의 크기를 실제 창문의 크기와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이 실제 이 건축 기둥은 말이죠. 창문의 3분의 2 정도의 크기보다 약간 작아 보입니다. 우린 창문의 길이를 2m 정도로 잡았으니까 실제 크기, 실제 건축물의 크기는 60에서 70cm 정도입니다. 우리가 지금 잡아놓은 이 서클은 그것에 비해서 너무 크죠. 또 radius는 말이죠. 실제 비춰지는, 실제 건축 밖에서 보여지는 완전히 볼록하게 튀어나온 서클의 형태를 취하지는 않기 때문에 튀어나온 정도의 각도를 계산해서 80에서 90cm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여주는 1m 25cm가 아니라는 얘기죠. Radius, 반지름은 약 42cm 정도의 크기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눌러주겠습니다. 우리가 이 작업하고 있는 환경에서 그림과 배경을 비춰서 보게 된다면 배경에서 선이 흡수되어졌을 때 선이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땐 말이죠. F3번을 눌러주세요. 그럼 선들로만 보이죠. 그리고 이 선이 말이죠. 주황색이라 그렇게 눈에 잘 보이진 않죠. 색깔을 노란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아주 잘 보입니다. 자, 이 기둥이 이곳에 하나, 그리고 Shift 키 눌러서 이곳에 하나, 그리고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요 정도까지 총 6칸으로 나눠진 지점마다 하나씩 존재합니다. 이곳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이곳을 기준으로 해서 Y축 값의 위치를 잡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Y축 값의 위치를 잡은 후에 6등분해서 나눠준 다음에 붙여주시면 정확하게 형태를 잡을 수 있죠.
이 말고도 더 정확하게 형태를 잡아볼 수 있지만 우리가 수학적인 틀에 기초해서 형태를 보며 역설계를 해나가는 것이 모델링의 기본 베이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 봅니다. 자, 이곳의 위치를 알기 위해서는 Move 키를 누른 상태에서 F12 버튼 눌러주시면 Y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하지만 Y는 소수점으로 되어져 있죠. 메모창을 하나 열어놓고 실제 위치를 적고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Ctrl V. 자, 이번에는 마우스 middle 버튼을 눌러서 화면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첫 번째 서클을 잡습니다. 마이너스 3.378. 이것을 그대로 Ctrl C 눌러서 메모장에 붙여줍니다. 실제 그림에서 보면, 실제 사진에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총 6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6칸입니다. 아래 수에서 윗수를 빼게 되면 끝나는 지점의 기둥의 Y축 값에서 시작되는 기둥의 Y축 값을 빼게 되면 한 50m 정도가 남네요. 자, 이번엔 계산기를 열어놓고 끝나는 기둥의 Y축 값에서 Ctrl C, Ctrl V 해서 빼기 시작 위치의 기둥의 Y축 값을 빼주면 되겠죠. Ctrl C 눌러서 Ctrl V 는 마이너스 50.398. 이는 거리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존재하진 않죠. 플러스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를 총 6등분을 하는 거죠. 나누기 6은 약 8.4m가 됩니다. 기둥과 기둥의 거리는 약 8.4m.
좋습니다. 자, 우리는 되도록이면 정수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기억하기 쉽기 위해서 적어 놓겠습니다. 우리가 시작점에 기둥의 위치를 우리가 제대로 못 잡은 그런 이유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시작점의 위치에 기둥을 정확하게 잡아주고, 요 정도 잡아주고, 마지막 점에 기둥은 지워주고, 시작점의 건축물에 복사할 때 칼라를 좀 밝게 해주겠습니다. 눈에 잘 튀게 하기 위해서 밝게 해주겠습니다. 자, 흰색으로 해주고요. 자, 이 서클을 잡고 배열 값으로 6칸을 만들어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툴에 들어가시면 배열이 있습니다. Array. 자, array는 말이죠. 실제 카피로, instance가 아닌 카피로, 독립된 개체로 복사시킬 겁니다. 총 6개. 6개. 자, 6개라고 적습니다. 어느 쪽으로요? 마이너스 Y축으로요. Move, Rotate, Scale 가운데 Move, 이동하면서 6칸이 달라붙는 것입니다. Move Y축으로 8.4m, 8.4m보다 기둥이 있는데 마이너스 축으로요. 자, 8.4 앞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줍니다. 자, 마이너스 8.4 총 6개 카피 되겠습니다. 자, OK 눌러주겠습니다. 이것이 array입니다. 자, OK 눌러주시겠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다시요. 그죠? 6칸이 되려면은 기둥과 기둥 끝부분에도 있으니까 플러스 1이 되죠. 자, 툴에 들어가셔서 array 7개, 7개, 오케이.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이 기둥 하나를 그대로 복사해서 끝에다 달라붙입니다. 끝에다 또 하나 복사해서 붙여줍니다. 자, 카피로 복사를 하는데요. 또 그 부분을 확대해서 좀 더 정확한 위치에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X축은 어차피 그대로 한 줄기 내려온 거니까 움직일 필요는 없죠. Y축만 조금만 움직여서 기둥의 위치를 정확하게 잡아줍니다. 이 기둥들과 건축물을 연결하려면 이 기둥들은 각각이 떨어져 있지만 한 몸이 되어져야 합니다. 하나의 서클을 잡고 편집할 수 있는 spline으로 바꿔준 다음에 attach로 모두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해요? 자, stack list에 Edit Spline 쭉 올려보시면 Edit Spline이 나타납니다. Edit Spline. Edit Spline을 클릭하시면 다양한 선 편집기에 이 선들을 모두 하나의 object로 붙여줄 수 있는 attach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attach라는 기능을 켜주시고 이 object로 그대로 붙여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말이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복사한 이 서클들은 하나의 형태로 만들어집니다. Attach는 꺼주고요. 자, 이번에 어떻게 할 거냐면 이 기둥들이 말이죠. 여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측에도 그대로 달라붙습니다. 그러면 자, Shift 키를 눌러서 그대로 복사해 줍니다. 카피로 복사하겠습니다. 위치를 좀 더 정확하게 잡아줄 수 있지만 다양한 수학적인 방법이 있을 것이고, 우린 여기서 약간의 기둥의 위치값을 줘서 형태를 맞추는 걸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이렇게 마치고 나면 다시 첫 번째 형태를 잡고 modifier에서 attach 기능을 눌러서 기둥을 동일한 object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말이죠. 이 기둥에 들어가 있는 이 segment 값들 너무 많은 것으로 예상해서 하나의 덩어리로 같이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서클을 잡고 외곽 형태를 잡은 다음에 boolean을 눌러서 작은 서클들을 잡아주시면 이런 모양으로 형태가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말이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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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자, 클릭해서 건축물들을 세분화하는 단계를 진행하시고 다시 perspective로 형태를 보신 뒤에 F3번을 눌러주시고 extrude를 활성화시킵니다. 우리가 처음에 건축물보다도 더 정확하고 더 섬세한, 더 정확하고 더 섬세한 형태가 만들어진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죠.